에베소서 일 장 십오 절에서 십구 절입니다. 에베소서 일 장 십오 절에서 십구 절입니다. 이로 말미암아 주 예수 안에서 너희 믿음과 모든 성도를 향한 사랑을 나도 듣고 내가 기도할 때에 기억하며 너희로 말미암아 감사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그의 힘의 능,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아멘. 어, 지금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성경도 연구하고 또 성경도 보고 또 성경에 있는 좋은 얘기들도 적어가면서 어, 이렇게 하는데, 어, 이 성경은, 어, 이 성경은 어, 누구를 드러내고 누구를 나타내냐고 돼 있냐면, 어, 그 예수 그리스도를 어, 드러내고 나타낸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연구해, 연구하고 연구해봐도 그리스도가 나오지 않는다. 그거 좀 다르게 본 겁니다. 틀리게 보는 겁니다. 어, 여러분, 저희가 계속해서 어, 성경의 말씀들을 계속 이렇게 나누고 같이 함께 읽잖아요. 여러분, 그걸 보면서 그리스도를 알고 그리스도를 누리는 어, 그 축복이 어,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여러분, 그게 나오지 않고 다른 게 나온다. 여러분, 성령이 역사하지 않, 않습니다. 여러분, 성경을 볼 때에도 어, 그리스도의 눈으로 그리스도의 어, 부분으로 이렇게 보잖아요. 여러 가지가 해석이 된다니까요. 여러분, 어, 그 아담 하와에게 사실은 그 에덴을 나갈 때, 에덴을 나갈 때 무엇을 입혀서 보내셨냐면 가죽옷을 입혔다라고 돼 있잖아요. 여러분, 그 가죽옷이 뭐냐면, 어, 어떤 동물이 희생이 됐다는 거거든요. 그 희생이, 어, 뭐냐? 어, 분명히 양이었을 것입니다. 그 양, 양이 누구냐? 바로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시다 라고 되어 있거든요.
여러분, 성경에서 이거를 좀 다르게 보잖아요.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여자의 후손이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그 여자의 후손이 누굽니까? 바로 그리스도 예수이신 것입니다. 여러분, 근데 구약에서는 그거를 그림자처럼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림자처럼. 그래서 이렇게 신약처럼 선명하게 나타나진 않지만 그 그림자 예수 그리스도를, 그림자 메시아를 계속해서 이야기처럼 얘기하고 있, 있습니다. 이야기라는 말은 어떤 어떤 삼손 이야기다, 다윗의 이야기다, 솔로몬의 이야기다, 이런 이야기식으로 쭉 되어 있다가 결론은 뭐냐? 이 솔로몬도, 이 다윗도, 이 삼손도 그리스도가 필요하고 그리스도를 만났다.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아니, 그 뭐냐니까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 막 저 포로로 끌려가고, 그렇죠. 그리스도가 희미해지니까 포로로 끌려가는 겁니다. 그리스도가 희미해지니까 어떻게 해요? 어, 저 노예로도 가는 겁니다. 여러분, 그 모세 하는 사람이, 모세라는 이 한 사람이 애굽에 들어가서 노예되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나오잖아요. 그 데리고 나왔을 때 그 핵심적인 부분이 유월절의 사건이었거든요. 근데 어떤 사람들은 유월절, 유월절이더라고요. 아니요. 그 유월절의 피, 어린 양의 피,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누가복음에서도 그 모세가 많은 사람들이 죽어나갈 때에 뭘 붙잡았느냐? 놋뱀을 붙잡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놋뱀을 붙잡았다. 근데 놋뱀을 바라보고 놋뱀을 붙잡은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살았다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 놋뱀이 누굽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인 것입니다. 여러분, 어, 요즘에 그 병원 차들이 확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할 때마다 그 옆에 보면은 혹은 뒤에 보면은 그 지팡이에다가 요 뱀 모양이 이렇게 있잖아요. 여러분, 그게 놋뱀이에요. 그 놋뱀을 바라보는 사람들은 다 살았다는 것입니다. 병원의 표시가 아니라 어, 선전해주고 다니는 거죠. 놋뱀에다가 어, 놋뱀에 어, 그 지팡이 위에 어, 뱀을 이렇게 달아놓고 한 것이 어, 상징하는 것이 바로 그리스도 예수를 상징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눈이 돼 있지 않으면은 사람 보는 눈도 달라져 버리고요. 그리고 사람 보는, 세상을 보는 눈도 어, 달라져 보인다니까요.
여러분, 이 성경에서는 예수님이 현장 현장 다니시면서 그리스도가 필요한 것을, 그리스도가 필요한 이유들을 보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사도행전은 그리스도의 언약을 붙잡고 이 믿음의 사람들이 현장에 나갔더니 정말 그리스도가 필요한 현장을 보게 된 것이죠. 여러분, 심지어 사도행전 팔 장 사 절 팔 절에서도 어, 빌립 집사가 현장에 탁 나갔더니 사람들이요 구부정하게 다 다니는 겁니다. 너무 힘들어가지고 구부정하게 다녔길래 그 뒤통수에다가 뭐라 했냐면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랬더니 그 영적인 이 보이지 않는 이 영적인 것이요 그 사람 등 뒤에서 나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그러한 일들이요 여러분 지금도 일어난다니까요. 여러분 지금 흑암을 이길 수 있습니까? 재앙을 이길 수가 있습니까? 한 번은 저에게 어떤 분이 어, 다가오더라고요. 두 사람이 딱 다가오더니 제 얼굴을 보더니 아, 큰일 났다는 겁니다. 어, 조상신이 화가 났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한테 이 사람, 이 사람들이 무슨 얘기를 하려고 하나 이렇게 들어봤더니 어, 제사를 지내야 된다는 겁니다. 제사를 지내야 당신의 그 조상신이 떠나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당장 나왔는데 여러분 지금요 그 흑암의 권세를 누가 이길 수 있겠습니까? 그 재앙을 누가 이길 수 있겠어요? 조상신이 그런 겁니까? 아니요. 타락한 요 천사가 지금도 한 가정, 한 나라, 한 동네를 딱 붙잡고 있다니까요. 여러분 그것이, 그것을 제사를 지낸다고 해서 부적을 뿌린다고 해가지고 비계 밑에 칼을 놔둔다고 해가지고 해결되는 문제가 아니라니까요. 여러분 그렇게 한다고 해서 요 타락한 요 천사가 나가는 게 아닌, 아닌 것입니다. 여러분 요한일서 삼 장 팔 절에 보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는 곳마다 그리스도께서 계시는 곳마다 뭐라 하냐 한, 그 사단의 일이 귀신의 일이 멸하여진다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지금 그리스도 예수 아니고서는 복음 아니고서는 정말 이 흑암의 권세, 이 지옥의 권세, 이 어둠의 권세를 이길 수 있는 힘, 이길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니까요. 이걸 우리가 교, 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모르는데 저 무당 다니는, 무당, 귀신 들린 사람들은 알고 있더라고요. 저 귀신 들린 사람들이 뭐라 하냐, 자기보다 더 큰 신은 그리스도 예수시다, 이렇게 알고 있더라니까요. 그 제가 여러 가지를 이렇게 볼 때, 야, 우리가 어떻게 저 무당보다 더 모르냐, 무당보다 모르냐.
저, 저 사람들도 그리스도를 믿는 너희가 더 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우리만 모르는 겁니다. 우리만 캄캄한 거예요. 여러분, 그러나 그렇다 할지라도 여러분 오늘 오직 그리스도 예수를 붙잡고 나아가는 곳마다 여러분 흑암이 결박되는 시간 되게 하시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지혜와 계시의 정신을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는, 우리에게 지혜와 계시의 정신을 주셨는데 우리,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지혜를 주셔야 하나님을 알게, 그 지혜의 근원이 되시는 분이 누구십니까? 바로 그리스도 예수 아니십니까? 우리에게 그리스도를 알, 그리스도의 비밀들을 알고 있어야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을 안다니까요. 오늘 그랬잖아요. 지혜와 계시의 정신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이 보이는 겁니다. 너희의 눈에 눈을 밝히사, 우리의 마음에 눈이 있는데 그것을 어떻게 해요? 믿음의 눈으로 딱 볼 때 나를 부르심의 소망과 성도 안에서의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인지를 알게 된다. 여러분 마음의 믿음의 눈을 다 모르게 한다는, 모르게 하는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 마음에, 여러분 마음에 모르게 하는 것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게 뭐겠습니까? 여러분, 그 마음에 이렇게 믿음의 눈들을요, 가리게 하는 것들이 있어요. 그것만 탁 열면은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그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시는 능력이 크심을, 지극히 크심을 어떠한 것인지를 알게 하신다. 여러분, 여러분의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나아가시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나아갈 때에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그 뜻을 이루는 누가요? 천사들이. 여러분, 그 힘의 위력으로 누가요? 천사들이 움직이는 겁니다. 천사들이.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일하시기도 하시지만 주의 천사들이 그 다음부터 일을 한다니까요. 여러분, 오늘 하나님의 그 말씀을 붙잡고 승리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오늘 여러분 세 가지예요. 하나님 나에게 눈을 열어주십시오. 지혜와 계시의 정신을 주십시오. 계시의 영을 주십시오. 하나님 나에게 마음의 눈을 밝혀주십시오. 혹여 그 마음의 눈이 어둡게 되어 있는 나를 보게 되면 하나님, 저 어둡게, 내, 어둡게 하는 내 마음의 눈을 하나님 내 비닐을 벗겨주십시오. 벗겨주십시오.
그때요, 나를 부르심의 소망, 성도 안에서의 기업의 풍성함을 보게 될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가야 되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고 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신 그리스도를 붙잡고 나아갈 때에 우리에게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고 그 다음 성령으로 역사해 가시는 시간 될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복음일 때에만 어떻게 하냐? 성령이 반응하신다니까요. 복음일 때에만 성령께서 역사해 가십니다. 여러분, 복음일 때에만 하나님이 응답해 가십니다. 여러분, 복음일 때에만 하나님이 진행해 나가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그 복음을 붙잡고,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라고 말하잖아요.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그 그리스도의 언약, 그리스도의 약속을 붙잡고 하나님의 큰 힘이, 위력이 여러분의 가는 곳마다 마음의 눈을 밝혀주시는 지혜와 계시의 영을 주시는 그런 시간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여러분, 그냥 아니면은 단순하게 예수가 그리스도 되십니다. 오늘도 내 현장에 예수가 그리스도가 되십니다. 오늘도 나의 주가 되시며 나의 주인이시는 그리스도 메시아 곧 예수, 예수가 나의 주인이십니다 라고 여러분 고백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여러분을 정확하게 인도해 가신다는 거예요. 여러분을 정확하게 알게 하시고 듣게 하시고 보게 하실 줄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주님 앞에 엎드렸습니다. 하나님, 그 엎드린 주의 백성들 또한 주의 성도들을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 위에서부터 주시는 하나님의 권능이, 위에서부터 주시는 하나님의 힘이 우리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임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오늘도 가는 현장 현장마다 예수가 그리스도가 되십니다. 그리스도께서 나의 주가 되십니다. 오늘도 내 현장에 그리스도의 날이 나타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라고 고백할 때 참 왕이요 참 선지자요 참 제사장 되시는 그 일들이 일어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시고 응답받는 시간 되게 하시고 역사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감사를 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